오늘 아침에는 너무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 미국 시골티비님의 영상을 보다가 저희가 그렇게 응원하고 기도드렸던 고민영님께서 <clears throat> 저희 곁을 떠났습니다. 아침에 샤워실에서 혼자 울고 나왔는데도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사실 수술 후에 자꾸 물이 차고 상태가 안 좋다고 하셔서 사실 저는 걱정 많이 했지만 이렇게 빨리 저희 곁을 떠날 줄 몰랐죠. 얼마 전에 저한테 상태가 너무 안 좋으시다고 영상통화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때 제가 참 바빴어요, 사실. 그래서 댓글을 늦게 보고 답변을 했지만은 그 후로 연락이 없으셨고 지금 와서 너무 죄송하고 또 후회가 많습니다. 수술 후에 고민영님께서 프로파일 사진을 바꿨을 때 그분의 밝고 아름다운 모습을 잠깐 본 적이 있죠. 또 그 후로 또 프로파일 사진을 또 바꾸긴 하셨지만은 저는 처음에 수술이 워낙 잘 됐고 이젠 또 사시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셔서 제가 내년에 한국에 나갈 때 한번 꼭 뵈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렇게 딱 하루 사진 올라왔었지만은 그렇게라도 모습을 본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사랑합니다와 이제 세상의 짐과 고통 다 내려놓으시고 편히 쉬세요 입니다. 또 제가 감사한 것은 고민영님께서 저한테 남긴 교훈은 오늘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사랑과 관심을 아끼지 말자. 숨쉬고 있는 하루하루를 당연치 여기지 말자. 건강검진 및 건강관리에 게으르지 말자. 고민영님 진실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